민수기 십일 장입니다. 백성이 십일 절에 백성이 여호와의 들으시기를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로 그들 중에 붙어서 진 끝을 사르게 하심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이스라엘 중에 섞여 사는 무리가 사절에 보시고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가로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할꼬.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clears throat> 회와 수박, 부추, 파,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정력이 쇠하되, 쇠약하되 이 만나 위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십 절에 <clears throat> 백성의 온 가족들이 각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여짜오되 여호와께 여짜오되 주께서 어찌하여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나로 주의 목전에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맡기사 나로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잉태하였나이까? 내가 어찌 그들로 생산하였기에 주께서 나더러 양육하는 아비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에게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어, 가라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가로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즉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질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가 내게 이같이 행할진대 구하옵나니 나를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나로 나의 곤고함을 보지 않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 백성의 장로여 유사되는 줄을 내가 아는 자 칠십 인을 모아 데리고 희막 내 앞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가 임한 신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내 혼자 지지 아니하리라. 그랬죠. 여기에서 <clears throat> 이거는 영의 세계니까 보는 자와 하나님을 만나는 자와 만나지 않는 자의 차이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 얼마나 답답하면은 뭐 모르고 애기같이 모르고 주님을 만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무지하지요. 하나님 만났을 때와 만나지 않을 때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한번 보시고 만나야 된다는 거죠. 예. 모세는 직접 주님의 지시를 받았고 모세는 안 할라 해도 안 된다. 하나님이 바다를 만들고 육지를 만드신 하나님이 계시고 어, 확실히 알고, 그래도 모세도 제일 처음에는 안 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출애굽기에 보면은 네 손을 품에 넣어라 그래요. 모세도 겁이 나서 안 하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문둥이가 됐어요. 또다시 품에 이렇게 빼니까 문둥이가 되고, 또 집어넣으니까 문둥이가 되고, 또 빼니까 문둥이가 되고, 또 품에 넣으니까 또 문둥이가 예상하고. 그러니까 이 모세가 이제 어쩔 수 없이 가는 거지요. 이 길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모르니까 무지하다고요.